안녕하세요, 하지말라입니다. 본주님이 캐시 악세 패키지 구매하셔서 의뢰주셔서 캐시 악세 최소 육 강 이상 띄워볼 예정이고 복구권도 있기 때문에 복구권 사용해줄 예정입니다. 복구권이 어떻게 아직도 있냐고요? 에이, 그거야 당연히 구월 일일 녹화본이니까 그렇죠. 맞고 싶냐고요? 아니요, 죄송합니다. 살려주시죠. 크크크.
그리고 저때 제가 구 강을 자주 띄운 상태여가지고 십오 강화법을 되게 자주 썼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캐시 강화, 저 악세 강화할 때도 십오 강화법을 썼습니다. 의외로 근데 열두 칸만 하거나 아니면 뭐 열다섯 칸만 하거나 뭐 여러 칸만 하거나 하는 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십 칸 풀로 채웠을 때 어차피 뜰 거면 뜨긴 하는데 델롬델이긴 하는데 약간 맨날 이십 칸 풀로 채워서 했을 때 안 뜬다 싶으면 가끔씩 저렇게 열다섯 개로 채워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제가 안 띄웠으면 모르겠는데, 못 띄웠으면 모르겠는데 십오 강화법으로 뭐 띄운 게 많으니까 구 강이나 뭐 그 이상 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때 캐시악세 솔직히 뭐 패키지가 좀 많, 많아가지고 한 칠 강 정도는 띄울 수 있지 않을까 살짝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음 좀 중간중간에 시원시원하게 이제 좀 강화 좀 했습니다. 약간 자신감이 넘쳐나고 있을 때라 저 때가 강화에 대해서. 물론 지금도 강화에 대해서는 예, 자신감이 넘쳐납니다. 강화는 또 자신 있기 때문에 음. 그래가지고 원래 사실은 저 호른 저 정도만 이제 딱 해가지고 그냥 끝내고 이제 뭐 부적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아 그냥 호른으로 다 해, 해달라. 어 그리고 개수 지금 어, 삼 강 뜬 거 몇 개 안 된다. 어 그러셔가지고 예. 그래서 얘기 끝나고 지금 호른을 더 선택해가지고 총 구십다섯 개 강화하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몇 강이 떴냐고요? 아, 그건 뭐 쭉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방금 나머지 좀 더 호른 선택하기 전에 캐시악세 좀 더 선택하는 거 있었잖아요. 그 사 강짜리. 그것도 사실 호른으로 바꿔줬습니다. 원래는 지금 구십다섯 개 요거까지만 이제 호른으로 다 하고 부족도 한 오 강, 육 강 정도 만들라 그랬는데 호른이 생각보다 예, 좀 억까를 당했어요. 억까를 당해가지고 예, 시원하게 그냥 그 호른을 선택해가지고 호른을 강화해주기로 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나름 따지고 보면은 나쁘지 않게 띄운 것 같아요. 어, 깡다이로 충전해가지고 이제 어, 저렇게 사가지고 강화하면은 훨씬 더 많이 뜨기 때문에 이번에 강화 수치 나쁘지 않게 떴습니다. 그리고 원래 본주님 목표 수치보다 좀 더 높게 띄웠습니다. 그럼 바로 보시죠. 음. 실패할 일이 없기 때문에 열다섯 개면 오 강이 오 강이 실패할 일이 전혀 없어요. 전혀. 어. 오 강도 만족한다고요? 에이, 오 강은 어떻게 만족해요? 음, 오 강은 만족 못하지. 육 강은 떠야지. 육 강 뭐 이거 이미 떠있네. 육 강 이미 떠있고 육 강 두 개 떴고 그냥 칠 강 도전합시다. 여기서 삑사리 나는 건 당황했다는 뜻입니다. 칠 강 도전해도 되겠어? 이거 이미 육 뜬 거 같아. 내가 볼 때 육 떴어. 이거 진짜 육 떴어. 어. 예, 호른으로 야무지게 해봅시다. 그럼 다 그냥 시원하게 호른으로 바꿔가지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, 이거 그냥 세리 넣은 다음에 여기까지 누르고 이제 부금을 한번 바꿀 거예요. 부금을 한번 바꾼 다음에 부금 이렇게 한번 바꿔주고, 왜 부금을 바꾸냐? 이거 맞냐고요? 아니, 어차피 떠있어. 이미, 이미 말로 내뱉은 거, 어, 이제 씨가 돼가지고 뜰 때가 됐어. 어, 이제 뜰 때가 됐기 때문에, 이미 떠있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다. 일단 여기서 지금 몇 개냐? 일곱 개잖아. 일곱 개 중에 지금 네 개는 오 강 떴고, 그 네 개에서 이제 육 강이 두 개가 뜰 거예요. 떴어, 떴어. 봐봐, 떴잖아. 육 강 떴잖아. 뜬다니까? 어, 이거 육 강 떠. 그럼 이제 또 어떻게 하면 되냐? 이거 시원하게 칠 강 누르면 떠있음. 음. 이미 시원하게 누르면 이미 떠있어. 어, 괜히 부금을 바꾸는 게 아니야. 어, 쉽잖아. 어, 이게 사람이 미리, 미리 이렇게 말을 해놓으면 뜹니다. 어, 음성인식 갓게임.
찍찍찍.
육강 못 가게 flag 세우면서 하지말라.
끼가 뻔뻔하게 시끄럽네. 좆됐다.
이거 팔 강에 붙으면 공공 나오거든요? 이런 미친. 아니, 전설 영웅인데 왜 이것 뜨냐고. 아예 피브이피도 안 하는데. 근데 선생님 아까 세공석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? 아, 잠겨 있었구나. 어. 그래, 세공석 안 뜨는 게 뭔가 이-, 이상하다 했어. 일단 세공까지 해주고. 아, 예, 세, 어?
첫 회에 떴는데요? 예, 호른은 첫 회에 끝났고요. 호른 세공은 진짜 빨리 끝나긴 했는데 하나만에 끝나가지고. 근데 견장을 세공을 할 때 지금 아까 처음에 시작한 게 사백십 개? 예. 사백십 개가 있었잖아요. 근데 이게 세공이 뜰 때 거의 백 개를 썼어요. 음. 거의 백 개 가까이 써가지고 중간에 한 이쯤 정도 이제 삼백팔십 개 정도 됐을 때 슬슬 이제 식은땀이 나면서 음, 긴장 상태가 되었습니다. 왜냐면 이게 세공이 어, 왜냐면 지금보다 시세가 더 비쌌으니까 거의 하나에 십육 원 이랬으니까 어질어질하죠. 그래서 약간 아 빨리 떠야 되네 이 생각하면서 눌렸습니다. 슬슬 떠야 되는데. 근데 세공은 진짜 많이 먹긴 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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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어, 어, 놀래라, 어, 놀래라. 이거 예전 같은 돌아간 거 아니야. 어, 씨, 놀래라. <laughs> 어, 하씨 놀래라. 어, 부금 끝나자마자, 어, 씨, 놀래라. 어, 예, 공삼까지 뛰었네요. 어, 아유, 공이까지 야무지게 뛰었네요. 오늘 그러면 공삼까지 뛰었고, 이제 공이 이거 세공석 하나로 뛰었고, 일단 오늘 거, 음, 스펙업 잘 되셨고, 그 원래 이 강짜리 하나 남아있는 거 저거는 그냥 이속셋으로 세공하셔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압 용도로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